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이슬람 무장단체 보코하람에 납치된 나이지리아 소녀들의 귀환 대책 마련을 요구하는 서한을 나이지리아 대통령에게 보내기로 했습니다. 교회협 양성평등위원회는 나이지리아 굿럭 조나단 대통령에게 보내는 서한에서 "나이지리아 소녀들의 대량 납치 사건 소식은 더할 수 없는 충격이며 비극이 아닐 수 없다며 "이는 생명을 경시한 태도이자 인간의 존엄성을 무자비하게 파괴한 범죄 행위라고 밝혔습니다. 대책 마련에 소홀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나이지리아 정부에 대해서는 더 적극적인 대책을 마련하고 긴밀한 국제 공조를 통해 사건을 해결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교회협은 또 이슬람 무장단체의 잇따른 폭력으로 고통받고 있는 나이지리아 국민들에게 공포와 슬픔, 고통을 함께 느끼고 있다며 위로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교회협 양성평등위원회는 이러한 내용의 서한을 주한 나이지리아 대사에게 직접 전달할 계획이었지만 대사관 측의 반발로 우편을 통해 전달하기로 했습니다.